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지난 2021년 8월 10일에 KB5005033 품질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업데이트가 문제가 발생한 모양입니다. 보안 업데이트였는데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플래시 제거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고 하이라이트를 보면 인쇄 드라이버 권한 관련 내용입니다. 이 업데이트에 알려진 문제를 보자면 그닥 신경 쓰이는 문제는 보이지 않죠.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 PC 관련 웹사이트를 보면 이렇게 공통된 문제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물론 업데이트한 모든 사용자가 동일한 증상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부 사용자의 경우에 발생하는데 저도 최근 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업데이트 문제일 줄은 몰랐네요. 문제의 내용은 키보드의 알트탭 사용 문제입니다. 보통 프로그램 간 화면 전환 시에 자주 사용하는 키죠. 저 또한 이 Alt-Tab은 자주 사용하는데 이 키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 하면 보통 게임을 할 때 전체 화면 모드로 게임을 하곤 하는데 전체 화면에서 Alt-Tab을 눌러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동할 때 검거나 흰색의 화면으로 변하면서 바탕화면으로 튕기거나 혹은 Alt-Tab이 먹지 않는 또는 화면이 프리징되어 다시 게임으로 진입하지 않는 현상도 발생합니다. 아예 Alt-Tab이 동작하지 않는 사용자도 있습니다. 이 Alt-Tab에 관련된 증상은 조금씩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겠지만 공통된 것은 전체 화면에서 Alt-Tab을 누를 때 발생한다는 공통점이 있죠. 비단 Alt-Tab의 문제는 게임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일반 앱이나 프로그램에서도 전체 화면 모드에서 Alt-Tab 키를 누를 때 동일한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언급이 아직 없기 때문에 문제 해결도 이 영상을 올리는 지금까지는 아직 패치가 없습니다. 원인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최근 새로 도입된 뉴스 위젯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혹시 Alt-Tab을 사용할 때 비슷한 증상으로 문제를 겪으신 분들은 임시로 두 가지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 잘 아시듯이 KB5005033 업데이트를 제거해 주시는 거죠. 업데이트를 제거하는 방법은 윈도우 키와 I키를 눌러 윈도우 설정창을 열고 하단에 업데이트 및 보안을 클릭합니다. Windows 업데이트 메뉴에서 업데이트 기록 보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상단에 있는 업데이트 제거를 클릭합니다. 업데이트 항목 중에 KB5005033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제거를 클릭해 주시면 되죠. 업데이트 제거 이후에는 반드시 PC를 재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인으로 추정되는 뉴스 위젯을 끄는 것입니다. 아래 하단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분들만 네, 이렇게 뉴스 및 관심사를 꺼주시면 이 문제를 임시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의 방법은 모두 임시적인 해결 방법입니다. 업데이트를 삭제하신 분은 다시 업데이트가 되지 않도록 해결된 패치가 나올 때까지는 업데이트를 일시 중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은 Alt 탭으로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만 해당됩니다. 하루빨리 해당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